요거나 먹어. 요거나 먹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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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안녕하세요. 텃밭부부입니다. 오늘은 저희 텃밭에 심고 있는 요즘 아주 쌉싸름한 맛의 봄나물의 아주 대명사격인 두릅 있잖아요. 두릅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까 싶어요. 저희가 심고 있는 두릅은 세 가지 종류인데요. 이게 이제 땅두릅이라고 하는 겁니다. 땅두릅. 이게 땅에 바짝 붙어서 크는 땅두릅. 이렇게 쭉 저희가 이제 밑에 땅두릅을 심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새싹들 나오는 게 향이 엄청 좋아요. 땅두릅이 향이 일반 두릅보다도 훨씬 좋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작은 것들 먹을수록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조금 펴버리면 못 먹으니까 어, 그때그때 채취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두릅 하면은 어, 우리 건강에 굉장히 또 좋잖아요. 두릅이 이제 또 이렇게 항산화 작용. 그때그때 빨리빨리 채취하지 않으면은 다음 주 오면은 또 못 먹어요. 이게 너무 커버려 가지고. 그래서 작지만은 이렇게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요거 이제 여러분들도 가장 많이 보고 있는 닭백숙에 넣어 먹는 가시 있는 엄나무예요. 요게 요때가 가장 맛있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현재 맨손으로 이렇게 있지만은 이거는 맨손으로 따면 안 됩니다. 이거 옆에 있는 이 가시들 보세요. 가시. 이게 그래서 옛날에 이제 귀신을 물리친다고 그래서 이 뭐예요, 밖 경계에 집 들어오기 못하도록 이렇게 울타리에다가 많이 좀 심었다고 그래요. 이거 보세요. 여기도 지금 이런 순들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잖아요. 그죠? 가시 있는 엄나무인데 이게 가시가 있다 보니까 엄나무 채취가 굉장히 어려워요. 요거는 이제 가시가 뾰족뾰족 나와 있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어, 채취가 편해요. 요게 이제 몇 년 안 됐는데 나무가 크더라도 어, 채취하는데 굉장히 좋다. 그래서 이제 오늘 세 가지 저희가 엄나무 종류 어, 두릅, 이게 두릅과입니다. 전부 다. 어, 오늘 엄나무 순 채취를 하고 있는데요. 내가 문제 하나 낼게. 세상에서 가장 긴 음식이 어떤 음식이라고 생각하냐? 굉장히 고소해.
그런 거 몰라.
어. 참 기름. <laughs> 참 길다. 이제 두릅 중에서 이렇게 이제 나무로 돼 있는 어, 두릅을 개두릅이라고 합니다. 엄나무라고도 하죠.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오늘 세 가지 예, 두릅에 대한 나무를 보여드렸는데요. 한번 갖가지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성분은 땅두릅이나 어, 가시 있는 엄나무나 가시 없는 엄나무, 요 세 가지 종류의, 어, 맛과 향은 거의 비슷하다고 그래요. 저희도 먹어보는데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가 이제 세 가지, 어, 두릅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고, 어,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